안녕하세요. 김정모 원장입니다. 진료 중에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듣습니다. 원장님, 골이식 꼭 해야 돼요? 제 뼈도 튼튼한 것 같은데요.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. 겉으로 봤을 땐 멀쩡해 보여도 임플란트를 심는 뼈 안쪽의 두께나 밀도는 눈으로 보기랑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는 뼈 속에 고정되어야 하기 때문에 뼈가 충분히 단단하고 두꺼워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뼈가 부족한 상태에서 그냥 심게 되면 처음엔 괜찮아 보여도 몇 년 뒤 흔들리거나 빠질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골이식은 불필요한 추가 시술이 아니라 임플란트를 오래 쓰기 위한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모든 분께 다 필요한 건 아닙니다. CT로 뼈 상태를 정확하게 분석해보고 필요한 분께만 꼭 필요한 정도로 진행합니다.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하게 오래 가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. 감사합니다.